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학년 1학기 국어 지학사 내신 대비 첫 번째 수업입니다. 내신 대비로 바뀌었기 때문에 교재는 자습서로 변경이 됐고요. 오늘은 1단원 개성과 표현 중에서 첫 번째 진달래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만화를 보면서 이번 단원에서 배워야 될 내용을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일찍 왔네. 지금 시간이 몇 시니? 자, 늦게 온 친구에게 뭐라고 얘기했어? 일찍 왔네 라고 얘기했죠. 자, 그럼 사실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왜 늦었어? 너무 늦게 왔다 라는 말을 반대로 말하는 반어가 사용되고 있죠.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이렇게 속마음과 반대로 표현하는 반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헉헉 늦어서 미안. 오늘 동아리 모임에서 이야기 나눌 주제가 자기 경험이나 생각을 개성 있게 표현하기잖아. 자, 그럼 우리 이번 단원에 배울 내용은 자기 경험이나 생각을 개성 있게 표현하기. 이참에 나도 개성 있게 보이고 싶어서 좀 꾸며봤어. 친구들 기다리겠다. 빨리 가자. 라고 하다가 이 친구가 부딪혔네. 자, 이제 친구들을 만났어요. 오늘 주제는 미리 공지한 대로 자기 경험이나 생각을 개성 있게 표현해보기야. 먼저 개성 있는 표현이란 무엇인지 이야기를 나눠보자 했어. 개성 있는 표현. 자, 개성 있는 표현이란 발상이 참신한 표현이라고 생각해. 또 자기 생각이나 느낌을 드러내주는 다양한 표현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개성적인 표현이 아닐까? 문학작품에 개성적인 표현 방법이 많이 나타나 있더라고. 맞아. 속담이나 관용 표현을 활용해서 참신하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지. 자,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진달래꽃에서 자, 발상이 참신하게 내 속마음과 반대로 표현하는 어떤 표현 방법, 반어법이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서 우리 진달래꽃에서 배울 내용은 운율과 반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단원이다 라는 거 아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뒷장. 우리 진달래꽃을 배울 때 꽃하면 떠오르는 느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자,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운율과 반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그럼 먼저 자, 내 경험을 문학으로 표현해 볼 겁니다. 자, 가치 있는 경험의 표현. 자, 가치 있는 경험이란 교훈이나 즐거움, 진한 감동을 주는 의미 있는 경험을 말한다. 자, 그래서 가치 있는 경험이 무엇인지 나오고 있는데, 자, 가치 있는 경험이라는 건 반드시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의 소소한 경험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서 내가 어떤 깨달음을 얻었다든지 어떤 감동이나 즐거운 느낌, 이런 것들을 느꼈다면 그것이 곧 의미 있는 경험이고 다른 사람과 나눠보고 싶은 경험, 이것이 의미 있는 경험입니다. 자, 이것을 개성적인 발상과 다양한 표현으로 나타내 보면서 내 삶을 되돌아보고 성찰하고 문학적 표현 능력도 키워볼 수 있어요. 자, 먼저 운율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진달래꽃은 시죠. 시라고 하면 시의 3요소. 일단 내가 전달하려는 내용, 생각이 있을 겁니다. 자, 내가 전달하려는 내 생각이나 느낌을 주제라고 부르고 이 주제를 전달하는데 우리 시는 당연히 리듬이 느껴지는 글이죠. 그래서 운율을 통해 일정한 분위기나 주제를 전달해 볼 거고 이것을 생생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심상을 사용하게 돼요. 심상입니다. 자, 요것이 시의 3요소죠. 자, 그래서 우리 시가 나오면 이 시에서 전달하려는 내용, 자, 말하고자 하는 바, 주제를 묻는 문제가 가장 기본 문제. 두 번째는 이 시의 운율 형성하는 방법을 써라. 혹은 이 시에서 운율 형성하는 방법과 같은 걸 골라라. 혹은 이 시에서 주된 심상이 무엇인지 그 심상과 같이 심상이 나타나 있는 걸 고르라는 문제들이 나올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우리 시에서는 운율이 중요하다고 그랬으니까 운율은 뭐다? 시를 읽을 때 느껴지는 말의 가락을 의미합니다. 자, 운율은 박자, 리듬, 음악적 요소기 때문에 읽을 때 느껴져야 돼. 그러니까 소리와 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의미를 형성하는 표현 방법은 운율을 만들어낼 수 없고 소리가 운율을 만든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자, 그 운율은 어떻게 만들어준다? 같은 소리나 단어나 구절, 문장이 반복되면서. 자, 우리 예를 보면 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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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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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발들. 자, 우리 보시면 찰박이라는 말과 맨발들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죠. 자, 두 번째는 글자 수가 반복될 때도 우리 발음이라는 소리가 반복되기 때문에 볼까? 사르르, 봄이 피면, 향그르, 돋는 나물. 자, 얘는 자, 글자 수가 3, 2, 2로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세 번째, 일정한 음보. 자, 음보는 끊어 읽기를 말합니다. 비오자, 장독간에 봉선화, 밥만 벌어. 자, 얘는 시조거든요. 그래서 네 번씩 끊어지고 글자 숫자도 셋, 넷, 셋, 넷. 해마다 피는 꽃을 나만 두고 볼 것인가. 네 번씩 끊어지고 셋, 넷, 넷, 넷. 글자 수도 비슷하게 반복되고 있죠. 또 비슷한 문장 구조의 반복. 우리 얘를 대구법이라고 불러. 아기가 잠드는 걸 보고 가려고, 아빠가 가시는 걸 보고 자려고. 자, 지금 보면 누구가 뭐 하는 걸 보고 어쩌려고 라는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의성어나 의태어. 자, 의성어는 소리를 흉내내는 말, 의태어는 모양을 흉내내는 말. 송이송이, 너훌너훌, 모양을 흉내내는 너훌너훌이 사용되고 있네요. 자, 운율의 종류. 자, 글 속에, 시 속에 은근히 느껴지는 운율이 내재율, 안 내자예요. 자, 바깥에 뚜렷하게 느껴지는 운율, 외형률. 자, 일반적으로 자유시에서 내재율, 자, 규칙적인 정형시에서 외형률이 나타납니다. 자, 운율을 사용했을 때 흥을 돋우고 안정감을 줄 거고요. 주제와 연결되면서 독특한 어조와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자, 우리 진달래꽃에서는 삼음보의 음보율, 민요적이고 전통적인 율격을 보여주면서 시의 분위기, 바로 애상적인 분위기, 주제, 바로 이별의 정한이라는 우리 전통적인 정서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또 시의 아름다움과 즐거움도 느끼게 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반어. 자, 반어는 내가 말하려는 내용과 반대로 표현하는 것을 반어라고 말하죠. 자, 김소월의 먼 후일을 예로 들면, 자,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에 내 말이 잊었노라 라고 얘기하거든. 자, 먼 훗날에 네가 찾아온다면 이라는 가정에서 당신과 내가 이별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잊었다 라고 말하는 건, 자, 사실 잊지 못하니까 먼 후일을 가정하면서 말했겠지. 바로 헤어진 임을 잊지 못하는 마음을 잊었다고 반대로 표현해. 그래서 오히려 말하는 이의 임을 향한 그리움을 절실하게 나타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반어는, 자, 우리 겉의 내용만 봐서는 알 수가 없어. 바로 독자의 상황과 맥락을 고려해야만 이해할 수 있어. 우리 아까 처음에 도입 만화에서 참 일찍도 왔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내용만으로는 모르는데 상황 맥락 안에서 그 친구가 미안 이라고 얘기했죠. 바로 늦게 왔다라는 상황 속에서 얘는 반대로 말하고 있구나 라고 이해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반어를 쓰면 실제 말하고자 하는 말을 직접 말하는 것보다 강조해서 드러낼 수 있다라는 거. 자, 진달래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자, 이 시는 연인과 이별을 가정해서 그 사랑의 감정을 시로 표현한 작품이에요. 이미 떠날 때 진달래꽃을 뿌리겠다고 해서 이별의 아픔을 인고의 의지로, 자, 인고라고 했는데 인고가 뭐냐면 인고는 참을 인, 고통할 때 고, 그 이별의 아픔을 참아내겠다. 인고입니다. 그 의지로 극복해내려는 말하는 이의 태도를 통해 한이라는 우리 민족의 전통적인 정한, 우리 민족의 전통적인 정서를 예술적으로 형상화한 거예요. 자, 갈래는 자유시니까 당연히 내재율이죠. 자, 서정시, 감정을 노래한 시입니다. 자, 성격은 전통적. 자, 왜 전통적이야? 우리 전통의 정서, 한의 정서를 노래하고 있고요. 자, 슬프고요. 민요적. 민요는 삼음보의 전통적 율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주제 보시면 이별의 정한과 승화, 그것을 극복해내는 모습. 자, 특징은 전통적인 정서, 바로 한의 정서를 민요조의 삼음보 율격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반어적 표현을 써서 이미 떠나지 않기를 바라는 소망을 강조해 줄 겁니다. 수미상관의 구조, 수미상관이 뭐냐면 맨 처음하고 맨 끝이 똑같거나 아주 유사하게 표현하는 방식이고요. 자, 이것으로 주제를 강조하고 구성에 안정감을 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시의 내용으로 들어가 봅시다. 진달래꽃. 자, 볼까요? 나보기가, 우리 지금 얘는 운율 만드는 요소 꼭 알아주세요. 삼음보와 7호조의 율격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 자, 끊어읽기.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자, 나보기가 역겨워가 7글자, 가실 때에는 5글자. 자, 얘는 7, 5조와 삼음보의 운율을 보이고 있죠. 자, 우리 이런 걸 뭐라 그래? 민요적 율격이라고 부릅니다. 말없이 고이보내 들이우리다. 자, 또 말없이 고이보내 7, 들이우리다 5. 자, 뭐뭐 우리다 라는 종결어미가 반복되면서 맨 끝에서 우리다가 반복되면서 운율을 만들어줍니다. 자, 두 번째 것도 보시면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여기 삼음보는 맞는데 글자 수가 바뀌었네. 자, 그래서 운율이 똑같이 반복되면서 여기서 변조, 약간 변화를 맞이해서 여기 부분에서 약간 변화를 맞이해서 약간 집중하게 만들어줘요. 아름따다 가실길에 뿌리우리다. 자, 여기서는 삼음보. 자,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다시 7호조 바뀌고 있죠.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자, 삼음보의 7호조 끝에 뭐뭐 우리다, 뭐뭐 우리다 반복했고, 자, 또 자, 보시면 맨 처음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라는 요 구절이 요 구절이 끝에 똑같이 반복되고 있어요. 자, 우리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 수미상관. 맨 처음하고 맨 끝이 되게 똑같죠? 자, 형태적인 안정감, 운율 강조, 주제 강조, 시적 완결성을 부여해주는 역할. 이게 수미상관이 하는 역할이에요. 자, 그러면 운율은 일단 가볍게 봤습니다. 자, 오른쪽 가시면 시의 운율상의 특징. 자, 이 시는 7호조 삼음보의 전통적 율격을 사용해서 민족의 보편적 정서인 이별의 정한을 효과적으로 노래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내용과 운율 모두 문학적 전통을 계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자, 우리 지금 다 본 내용이에요. 7호조와 삼음보, 같은 종결어미, 그리고 수미상관. 자, 그리고 1연과 4연 우리 같은 게 반복되는 부분이 있었죠? 자, 우리 이런 애들을 통해서 운율을 만들어주고, 자, 이 운율은 뭐라고? 자, 정서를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 자, 그럼 내용으로 가볼까요? 자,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 자, 지금 뭐 하고 있어? 이별의 상황을 가정했고, 자, 그때 나는 말없이, 어떤 말 없이, 너에 대한 원망의 말 없이, 자, 욕하지 않고 네가 나 역겹다고 하는데도 곱게 보내드리겠어요. 자, 그럼 만약 이별의 상황이 된다면 나는 그것을 받아들일 겁니다. 자, 체념하는 모습을 보고 있죠? 바로 어떤 모습? 전통적이고 수동적인 여성의 모습, 바로 여성적 어조입니다. 왜 여성적 어조를 썼을까? 바로 이 시의 내용과 분위기와 여성이 가장 잘 맞기 때문이야. 왜? 전통적이고 수동적이면서 한을 참아내는 모습, 그리고 고통을 참아내는 모습, 고통을 참으면서 그 슬픔을 이겨내는 모습이 여성과 가장 잘 어울리기 때문이죠. 물론 지금 여성 말고 전통적인 여성. 자, 계속 보시면 영변의 약산. 자, 구체적인 지명이 등장하면서 자, 향토적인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향토적. 자, 이거 진짜 있는 곳 지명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이고. 자, 바로 영변은 평안북도의 한 지명이다. 자, 근데 이 진달래꽃을, 자, 우리 진달래꽃 중요해요. 아름 따다 가실 길에 뿌리 우리다. 자, 한아름 땄어. 이 꽃을 한아름 땄어. 자, 이 한아름, 이 진달래꽃은 일단 첫 번째, 어디다 쓸까? 첫 번째, 진달래꽃은요. 우리 진달래꽃 밑에다 쓸게요. 첫 번째, 임에 대한 사랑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그럼 이 사랑을 한아름 땄어. 자, 한아름 땄으니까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지. 바로 진달래꽃은 사랑, 눈에 보이지 않는 건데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수치화해서 물량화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구체 추상적 관념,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이라는 것을 구체화, 물량화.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줬어? 자, 그리고 뿌려줄 거야. 네 앞날을. 자, 우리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불교에서 산, 화, 공, 덕이라고 하고 임의 앞날을 축복하는 꽃을 뿌려 너의 앞날을 축복해주는 행위. 자, 떠나는 임에 대한 사랑과 축복이 나오고 있죠. 바로 이 꽃을 뿌리는 행위도 임에 대한 나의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밟고, 자, 지려밟으라고 했는데 사실 두 번째, 이 꽃은 나 자신을 의미합니다. 화자의 분신이에요. 그 화자의 분신, 나를 밟고 가세요. 바로 희생과 헌신이죠. 자, 그래서 희생적인 사랑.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희생과 헌신. 하지만 사실은 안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깔려 있어요. 자, 계속 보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 한 번 더 반복했지? 자, 죽어도 아니 눈물, 여기 아주 중요해요. 왜 아주 중요하겠니? 바로 반어가 나오고 있죠. 자, 이미 나를 버리고 떠난다면, 특히 역겹다고 떠난다면 나는 어떨 거야? 매우 슬퍼. 아마 펑펑 울 거야. 하지만 이 부분에서 우리 여기 내가 밑줄 긋다가 지워졌는데 A 불 B. 다시 한 번 더 쓸까요? A 불 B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A 불 B. A 불 B가 뭐냐면 슬프지만 그 슬픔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다. 그래서 슬프지만 그것을 참아내겠다. 그래서 극복과 승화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A불비 때문에 인고의 자세라고도 보는 거야. 자, 알겠니? 자, 그러면 우리 이 시의 주제가 뭐다? 그래서 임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이별의 정한 요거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
자, 이 시에 말하는 이의 정상. 이 시의 내용을 잘 이해했다면 말하는 이가 사랑하는 임과의 이별을 시적 상황으로 가정. 자, 지금 가실 때에는 이라고 가정한 거야. 진짜 떠나는 게 아니라 가정. 해서 바로 뭐다? 임을 나는 이만큼 사랑해. 그리고 임에 대해서 나는 희생적인 사랑, 인고적인 태도로 참아내겠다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건 반어가 사용됐다는 거죠. 우리 마지막에. 자, 말하는 이의 심정을 반대로 표현해서 자, 그 슬픔이 말로 나타내기 힘든 슬픔이라는 것을 강조. 자, 우리 반어는 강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잠깐. 자, 그러면 이제 학습 활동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시에서 말하는 이의 정서와 태도를 정리해 봅시다. 우리 아까 본문 보면서 이미 다 정리를 했죠. 1년에서는 나보기가 역겨 가실 때 이별의 상황을 가정하면서 자, 나는 원망의 말 없이 너에게 어떤 항의도 하지 않고 자, 받아들이겠다. 자, 체념하겠다 라고 얘기했고, 자, 떠나는 임에 대해서 자, 나는 진달래꽃을 한아름 따서 너의 앞날을 축복하기 위해 꽃을 뿌려주겠다고 했어. 진달래꽃은 임에 대한 사랑을 의미했고요. 꽃을 뿌리는 행위, 산화공덕, 바로 축복하는 행위다 라고 했죠. 자, 그리고 그 놓인 그 꽃은 화자 자신, 나의 분신인데 이것을 들여밟고 가라. 희생적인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역시 수미상관, 처음과 마지막에 아주 유사한데요. 자, 슬픔을 참아내는 어떤 모습? 애이불비의 자세가 나타났고, 또 여기서는 뭐가 사용됐다? 반어가 사용됐다. 자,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라고 얘기했지만 사실 속마음은 엄청 슬퍼서 울 거라는 거. 자, 그럼 우리 진달래꽃의 의미, 이것도 중요합니다. 자, 진달래꽃은 뭐라고 그랬어? 바로 말하는 이 임에 대한 사랑을 의미하고, 자, 내 마음이 담겨있는 소재죠. 또 말하는 이의 분신이라고도 했고, 자, 임에 대한 원망과 슬픔. 자, 일단 슬픔이 담겨 있고요. 자, 임에게 헌신하려는 말하는 이의 순종과 정성. 그래서 헌신하는 모습. 자, 순종과 정성을 담은 소재라는 사실. 자, 그럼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반어하고 운율이 중요하다고 그랬어. 자, 우리 이 시의 운율은 민요적, 전통적 율격. 그래서 삼음보의 7호조의 율격을 지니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세 번씩 끊어 읽는 삼음보. 글자 수는 7글자, 5글자에 7호조라고 했어. 여기 보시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자, 이렇게 세 번 끊어졌죠? 말없이 고이보내 들이우리다 세 번. 자, 세 번씩 끊어지고 있고 글자 수를 보면 나보기가 역겨워까지가 7, 가실 때에는 5, 말없이 고이보내 7, 들이우리다 5. 자, 이렇게 7글자, 5글자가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시에서 운율을 형성하기 위해 반복된 요소를 찾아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우리 소리가 반복되면 운율을 만들어준다 라고 했죠. 자, 그리고 끊어 읽는 것도 반복되면 운율을 만들어준다고 그랬어. 각 시행의 맨 끝에 우리다. 각 연마다 끝에 우리다가 라는 종결어미가 반복이 됐고요. 세 번씩 끊어 읽는 삼음보, 1연과 4연의 동일한 시구. 어떤 시구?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라는 시구가 반복적으로 사용됐습니다. 자, 그러면 자, 형태상 가장 유사한 연, 바로 1연, 맨 처음과 맨 끝이 반복됐는데 우리 이걸 뭐라고 불렀어? 수, 미, 상, 관 이라고 불렀고, 자, 수미상관을 사용하면 주제를 강조, 왜냐하면 똑같은 내용이 한 번 더 반복되기 때문에 반복은 의미 강조와 운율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죠. 자, 그리고 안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다른 건 뭘까? 바로 2연인데요. 왜? 2연에서는 글자 수가 갑자기 줄어들어요. 자, 그래서 나머지는 다 7호조의 음수율을 가지고 있다면 2연에서는 약간 글자 수가 줄어듭니다. 자, 이렇게 운율의 변조, 운율에서 약간 글자 수의 변화를 만들어주면서 자, 리듬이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읽는 이의 주의를 환기시키고 시의 정서를 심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뒷장 가볼까요? 자, 그러면 다음 창작 과정을 바탕으로 자신의 경험을 운율을 살려 표현해 봅시다. 자, 그럼 얘가 어떻게 운율을 만들었는지 한번 볼까? 싹 싹 하고 새벽을 깨우는, 싹싹 아침을 밝히는, 싹싹 세상을 데우는. 자, 우리 지금 보면 싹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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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죠. 특히 얘는 우리 아래도 나와 있지만 원래 싹싹 이라는 말을 싹싹 하고 의도적으로 늘려서 사용하는 시적 허용. 시적 허용은 문법적으로 맞지 않은데 시기 때문에 운율을 만들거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표현법을 시적 허용이라고 부릅니다. 자, 또 보시면 싹싹 세 글자, 새벽을 세 글자, 깨우는 세 글자, 싹싹 세 글자, 아침을 밝히는, 싹싹 세상을 데우는, 전부 다 세 글자씩 이루어지고 있고, 자, 또 세 번씩 끊어 읽을 수도 있겠죠. 또 보시면 싹싹하고 뭐뭇을 뭐뭐뭐하는 이라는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래서 아래 가시면 지금 봤던 내용 그대로 나오고 있죠? 싹싹을 시적 허용에 의해서 싹싹이라고 늘렸고, 자, 그래서 의성어, 의성어가 뭐니? 소리를 흉내내는 말을 의성어라고 하죠. 싹싹 쓰는 소리를 반복적으로. 그래서 의성어의 반복. 그리고 뭐뭐를 뭐뭐하는 의 구조가 반복되고요. 또 세 글자씩 끊어 읽게 되는 것들이 운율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진달래꽃의 반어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진달래꽃에서 말하는 이의 마음을 어떻게 드러내고 있는지 파악해 봅시다 라고 했어. 자, 겉으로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라고 말했지만 그 속에는 사실 너무 슬퍼서 눈물을 많이 흘릴 거예요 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실제 말하고자 하는 바와 반대로 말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더욱 절실하고 강하게 전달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반어는 일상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 자, 볼까? 자, 늦은 친구에게 참 일찍 왔다 라고 얘기하는 것들도 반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 반어, 개성 있게 강조하고 싶을 때 반어, 표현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말하는 이가 실제와 반대되는 뜻의 말을 하는 표현 방식을 반어라고 합니다. 분명하게 잘못한 사람을 보고 잘했다라고 하는 것이나 문학작품에서 그리워하는 임에게 이전노라 라며 자기 생각과 반대되는 뜻의 말을 하는 것을 예로 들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실제로 말하고자 하는 말을 더 강조해서 드러내는 효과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적인 표현보다 표현 효과가 훨씬 더 강하다. 자, 요거는 그냥 간단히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자, 아이유의 좋은 날이란 노래는 다 알죠? 자, 지금 제목은 좋은 날이지만 내용을 쭉 보시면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고, 자, 이런 말들을 봤을 때, 자, 지금 좋아, 안 좋아? 좋은 날이 아닌 것 같아. 자, 그래서 우리 좋은 날은 반대로 표현된 제목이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 1의 1 진달래꽃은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뒤에 소단원 문제까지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수고하셨어요.